그 이제 팀별로 자유롭게 소원을 적으면서 이제 물감, 사인펜, 굿즈 이런 걸로 자유롭게 꾸밀 거예요. 자,
이게 뭐 같아? 봐봐.
Alright.
만두.
이렇게.
오.
너는 여기다 이렇게 내가 여기다 내가 여기다.
어, 척하면 척이지. 척하면 척이지.
이거 점이 하나만 있으면 아쉬우니까 하나 더. 그렇지. Perfect. Perfect.
아.
아트. Oh no. 원래 이 점 하나가 진짜 진짜 이거 제대로.
어, 좋아 보이는데? 나도 서예할래.
아요.
멤버들 조금만 빨리 해달라고
아, 진짜요? 오케이.
그러는데 천천히 하세요.
네. 사자 그리고 싶었지만.